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죽음 공부, 박광우 지음, 흐름출판. 우리는 모두 기억을 남긴다. 죽음은 모든 사람에게 벌어지는 공평한 사건이지만 죽음의 모양은 인간의 개성만큼 제각각이다. 잘 죽는 법에 대한 생각도 저마다 다르다. 그렇다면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남을까? 다양한 삶의 모습 다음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죽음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 친하게 지내온 세 자매가 있었다. 대부분의 재산이 오빠에게 상속되었고 딸들에게는 조그만 땅이 공동 지분으로 상속되었는데 문제는 이 땅의 가치가 급격히 오른 뒤에 벌어졌다. 집안의 대소사를 도맡아오던 큰언니에게 뇌종양이 생겼고 안타깝게도 악성 교종으로 진단을 받았다. 수술 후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를 받았지만 암은 재발했고 그녀의 기억은 조금씩 지워져 갔다. 큰언니의 상태가 조금씩 악화되자 둘째가 큰언니의 뇌종양을 문제 삼았다. 큰언니 몫의 재산을 탈취할 목적으로 큰언니가 판단력이 흐려졌다고 주장하며 분쟁을 일으켰다. 이는 큰언니의 자녀와 이모들 사이 재산 싸움으로 번졌고 평화롭던 친족 관계는 깨졌다. 악성 교종을 앓았지만 큰언니는 자식들의 정성어린 간호로 나름 잘 지내고 있었다. 그러던 중 둘째 자매가 위암 말기 판정을 받았다. 평소 건강을 자신했지만 최근 위 내시경으로 위암이 발견됐고 정밀 검사 결과 말기 위암이었다. 말기 위암을 진단받기 전에 둘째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나는 분명 언니보다 오래 살 것이다. 그러니 이 기회에 언니의 상속분을 내 것으로 만들어 자식들에게 더 많은 재산을 물려주어야겠다. 그렇기에 그토록 친하게 지내왔던 자매 간의 정을 무시하고 큰언니를 판단력이 부족한 금치산자로 몰아 조카들에게 악다구니를 써댔을 것이다. 이제 큰언니보다 먼저 죽을지 모르는 둘째에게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 그녀는 자신의 죽음 뒤에 무엇이 남을지 생각해 봤을까? 세상에서 좋다고 하는 그 어떤 것도 죽음 앞에서는 가치를 잃는다. 그동안 수많은 죽음을 지켜봐온 의사의 관점에서 죽음 이후에 남는 것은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들의 감정뿐이다. 다시 말해 죽어가는 나를 위로해주는 것은 내가 죽고 나서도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잘 보여주는 영화가 있다. 바로 디즈니 애니메이션 코코다. 멕시코에는 1년에 한 번 죽은 자들이 산 자들을 만나러 온다고 하는 죽은 자의 날이라는 최대 명절이 있다. 영화에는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면 사후 세계에서 죽은 자가 영원히 사라진다는 설정이 있다. 주인공의 증조할아버지 또한 기억에서 잊혀 영원히 사라질 뻔하다가 주인공의 할머니가 오래된 노래를 통해 기억을 떠올리면서 증조할아버지가 사라지지 않을 수 있었다. 영화를 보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같은 생각이었기 때문이다. 죽음 이후에 남는 것은 결국 남은 사람들의 기억뿐이다. 항상 죽음을 가까이 하다 보니 때로는 오늘의 햇살을 내일은 만끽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른다. 그럴 때면 모든 일상적인 풍경들이 생경해 보인다. 그렇게 새롭게 마주한 일상의 풍경은 더 이상 나에게 그냥 당연한 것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매일 새로운 하루하루를 지내는 것이 나에게 잘 죽는 법이다. 어떻게 하면 잘 죽을 수 있을지를 고민하다 보면 결국 죽음 이후의 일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결국 내가 죽음 이후에 원하는 것은 가져갈 수 없는 재산이나 뜬구름 같은 명예가 아니라 그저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는 조그마한 영향력이다. 좋은 아빠, 사랑하는 남편, 훌륭한 친구, 그리고 따르고 싶은 멋진 선배로 기억되고 싶다. 영웅 혹은 위인의 삶이라는 것은 그들의 삶이 후세 사람들에 의해 기억되어 사람들이 그들의 삶에서 영감을 받고 감화되어 그들처럼 되고자 노력하기 때문에 가치를 지닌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인처럼 기억될 수는 없겠지만 평범한 내가 꿈꿀 수 있는 최고의 바람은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이었다는 내 삶의 흔적을 남기는 것이다. 죽음 공부, 박광우 지음, 흐름출판.